우리 대학들한테 조금 너무하다 싶은 게 최저를 잡을 때 이합으로 잡는 거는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.
네. 자, 지금 수능 제도 하에서
이합으로 잡는다는 얘기는 국어 영어만으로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. 인문 계열은 그럴 수도 있다고 봐. 자연 계열은 수학 오 등급, 과학 오 등급도 괜찮다는 얘기잖아.
국어 영어로 맞추고 대학 가는 거죠. 예.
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일 등급이 아무리 적게 나와도 사 퍼센트보다 많이 나오잖아요.
보통 많이 나오죠. 예.
다른 과목 일 등급이랑 영어 일 등급은 좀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.
그쵸. 이제 절평이고.
학생이 대학 기준에 맞춰야 되는 데가 있고, 그러니까 이게 좀 갑을 관계거든요. 그러니까 누가 갑이냐의 문제예요.
아.
대학이 스스로를 갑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우리는 무조건 삼합할 거임. 싫으면 말던가 딴 데 가던가 뭐 이러면 이제 대학이 갑인 건데, 대학이 스스로를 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
오, 예. 그렇죠.
아유, 저희는 이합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가는 거죠.
많이 지원은 해봐.
그런데 대학들은 뭐 그렇게 얘기돼요. 뭐 학생 친화적. 말이야 얼마든지 예쁘게 붙일 수 있죠.
예.
자존심 안 상하게.
네.
결국은 가오 떨어지는 일이죠. 이합이 뭡니까? 이합이. 그러니까 교과형 수시 얘기예요.
네네네.
차라리 건국대처럼 그냥 없애세요. 그러니까 건국대는 아예 최저를 없앤 게 내신 컷을 최대한 올리자.
어.
눈에 빤히 보여도 어쨌든 이쪽 극단으로 가버리면 건대는 뭐 원래 원래 그러니까.
그렇죠. 전교권인데 최전 아쉬운 학생들을 쭉 빨아들이고 있어요.
이합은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.
삼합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.
아, 제가 원래 그런 거 되게 싫어하지 않습니까? 둘 다 먹으려면 하나도 못 먹습니다. 좀 삼합으로 가자. 음, 내가 또 사합을 바라지도 않잖아.
삼합주의자. 어, 사합은 힘들어요.
아, 사합은 뭐 사실 뭐 고대 학우밖에 없죠.
네. 뭐 사업팔.
나머지는 다, 다 삼합이에요. 어쨌든 이합은 너무 짜친다.